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노버에 살고 있는 조경한 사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요, 어, 제가 이렇게, 어, 오른쪽으로 자세를 이렇게 서서, 오른손 자세로 서서 이렇게 상대방을 앞으로 푸시를 하면 상대방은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저에게 어, 주먹을 날립니다. 그때 동시에 제가 할 수 있는 카운터 공격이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하고 머리를 앞에 둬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옆으로 둬서 주먹을 두면 상대방이 견제를 하기 위해서 잽을 던지거든요. 저는 그 잽을 기다리고 있다가 오른, 오른쪽, 왼쪽으로 머리를 빼고 주먹을 던져서 상대방 주먹을 이쪽으로 흘리고 오른손으로 카운터를 칩니다. 근데 이게 제가 키가 작거나 아니면 리치가 작으면 상대방이 또 키가 크면 저보다 크면 이게 닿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쓰는 기술이 스텝을 one step을 들어가는 겁니다. 상대방은 저에게 잽을 날리고요. 저는 그것을 보고 크로스를 날리는데 one step 이렇게 스텝을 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게 거울, 만약에 이거 시범을 보인다면 천천히 보인다면 이렇게 머리를 앞으로 놓고 들고 있다가 상대방이 들어온 거 싶으면 펑! 앞으로 나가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주먹을 확 지릅니다. 그러면 이 스텝이 앞으로 가기 때문에 상대방의 머리에 닿을 수 있고요. 닿으면 좋은 거고요. 안 닿았을 때 왼발로 점프 뛰면서 잽을 해도 되고요. 안 닿았을 때 오른발이 앞으로 나오면서 가라테식으로, 가라테, 쇼토칸 가라테식으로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질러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상대방의 주먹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주먹을 던지는데 안 닿기 때문에 one step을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혹시 안 닿았을 때를 대비해서 쓸 수 있는 그 다음 기술이 있어야 돼. 이게 스트레이트일 수도 있고, 잽 스트레이트일 수도 있고, 떠서 쓰는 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던졌다가 오른발로 나가면서 가라데로 쳐서 옆으로 상대방이 만약에 앞에 서 있다면 뒤로 빼 빠지지 않고 스텝을 옆으로 해가지고 body shot 스트레이트로 주고 무릎을 하든 takedown을 하든 상관없겠죠. 구수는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정리를 해서 설명해 드리면 상대방을 앞으로 푸시를 합니다. 상대방이 저에게 주먹을 one이든 two든 던지도록 종용을 하고요. 상대방 주먹이 안 됐을 것 같을, 안 닿을 것 같을 때 스텝이 들어가면서 머리를 구하면서 주먹을 바로 떠줍니다. 여러, 한번 몇 번 동작을 반복해서 드리겠습니다. 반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세를 잡고 상대방 주먹이 들어온다. 하하! 둘, 다시 상대방이 주먹이 들어온다. 팡! 팡! 이렇게 상대방에게 동시에 하는 카운터 공격입니다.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싶고요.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복싱 선수들이 어떤 식으로 상대방을 분석하는지, 이런 분석하는 기술들을, 방법들을 알아야지 혹시라도 저같이 합기도를 하던, 하던 사람이든 뭐 엠엠에이를 하는 사람이 아, 저 사람들 저렇게 분석하는구나, 이런 기술을 이렇게 쓰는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